도심의 연애 컬러 내 배가 떠났으면 좋겠대. 내 눈도 마찬가지 퍼런 하늘 보러 회색 거인들과 싸우기를 포기했네. 그럼 뭐해 걔네도 내 전화를 막지 못해 콜링 두 건년 이형 차종 급히 일단 같이 영동 고속도로를 타.
됐나? 찍고 있나? <laughs> 어? 빨리 찍어라. 무조건 찍어야 되는 거.
새해 인사하러 왔는데 무슨 카메라예요?
어, 아니, 야 왔는데 그러면 이, 이 시간 아까, 아깝게 날릴 거야? 찍어야지.
그건 아니죠. 어쨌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<laughs> 네.
그 새해 인사로 왔나? 이야.
<laughs> 커피 사왔는데 이거 가게에서 마시는 거 맞죠?
맞나 몽준아? 어 맞다.
우리 맞아요?
우리 맥심하고. 어. 야 센스 있네.
새해 선물. <laughs> 설날인데도 일하네요.
당연하지. 열심히 일해야지.
오빠. 저래야지.
아, 맞다. 우리 절해야죠. 왜? 세뱃돈 받기 위해서. <laughs>
지가 물어보고 시간 하고.
절 받으세요.
어, thank you. 아이 빈손으로 오지 말라 사노.
네, 그래도 어떻게 빈손으로 와요.
야 새해라고. 이게 왜 빈손인데?
오빠, 제가 선물이잖아요.
아, 니가 선물이다.
네.
와, 너무너무 기쁘다.
오빠, 세뱃돈 주세요.
어? 너 씨, 세뱃돈 받으러 왔나? 갑자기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<laughs> 절해라. 절하면 내 줄게.
좋아요.
진짜요?
그래, 그냥은 못 주겠고 절했다고. 야, 씨, 야, 막말로 야, 인사해봐 봐봐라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이게 무슨 인사하고 절하면 내 줄게.
<laughs>
아, 한, 한 번 입고 왔었어야 되나?
제대로 한번 드려야겠는데.
어, 어 갑자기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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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웃지, 웃지 마라.
<laughs> 아, <laughs> 준비를.
왜 갑자기 준비하는데?
아니, 저래?
그래, 아이고 절해봐라. 야, 어, 가서 얘가 착하라. 하하. 자, 한번 절해봐라. 오늘 자 새해 절 한번 받아보자. 그래.
어색하다. 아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그래, 그래, 그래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이게 뭔 시츄에이션이고. 그래, 앉아봐라. 그래. 자, 어, 새해에는 뭐 하는 일 다 잘 되고 건강하고 뭐 앞으로 이제 너희들이 뭘 할지 모르겠는데 이제 하는 거에 있어서 최선을 다하고 항상 이
Two thousand years later.
좀 더 열심히 살고 그 어른을 존중하면서 그래 살아야 된다는 거지. 알겠지?
네.
아이.
어? 맛있는 사 먹고 좀 아껴 쓰고.
네.
야, 씨. 어? 얘기하고 있잖아 아빠가 좀. 어? 이거 오빠 힘들게 번 돈인데 또 열심히 살고 어?
네. 네, 주세요.
맛있는 거 많이 사 먹고 어? 그래 열심히 살아. 그래 정현이는 일단 받고 나중에 갈 때 오빠 통장 다시 넣어놓고 가. 알지?
요, 요거 사면 되나?
아, 루, 루 살라고? 아, 그래, 루 하나 사가고 니도 루 하나 사가고 낚시할 거니까. 자, 어떻게 왔는데 새해 인사로 왔는데 갑자기 뭐가 우리 밥이라도 담그러 가자.
삥 뜯는 거 아니지?
밥 먹고 어, 어, 밥 먹고 다음번에 이제 낚시 한번 가자.
네.
네.
콜?
네.
응.
빨리 고기 잡고 싶다.
나도.
아니 밖에 다 얼었는데 어디 낚시?
고기 잡고 싶다.
우리 빙어 잡으러 갈까?
어? 어? 어?
어? 좋아요.
빙어 <laughs> 너보다 리액션 작살났어 방금.
좋아요. <laughs>
어? 이야, 방금 봤습니까? 나 빙어 낚시 한 번도 안 해봤거든. 너 진짜 태어나서 빙어 낚시 한 번도 안 해봤어.
저도 한 번도 안 해봤습니다.
저는 해봤는데요.
와.
어쩌라고요?
아, 그런 얘기 하지 마. 또 옛날 남자친구랑 가요.
아니요?
아니면 누구랑?
그냥 해본 걸로 하면 되죠.
누구랑?
누구랑 갔는데?
그럼 맞아요. <laughs>
잘 지내니?
<laughs> 잘 지니?
그래.
나 너랑 그때 낚시할 때 기억이 아직까지 새록하단다. 그때 너는 빙어를 맛있게 먹었지만 나는 그때 솔직히 좀 비렸어.
네, 여러분 기해년 새해가 밝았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어, 돼지해라고 해서 너무 많이 드시면 탈나는 거 아시죠? 항상 안전하게 낚시하시고요. 어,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어복 충만하시길 바랍니다.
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저도 앞으로 낚시 열심히 참여할 테니까 이쁘게 봐주시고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시고 맛있는 거 많이 많이 드세요. <laughs>
너 새해 때 인사를 하다 갑자기 뭐 이런 인사하고 새해 난 생각도 안 했는데 새해 인사까지 하고 있고, 그럼 나도 새해 인사해야 되잖아.
하세요.
자, 저도 뭐 어떻게 갑자기 뭐 이렇게 새해 인사하게 되는데요. 자, 이천십구 년 항상 뭐 건강하시고요. 뭐 첫 번째도 안전, 두 번째도 안전, 세 번째도 안전을 생각합니다, 저는. 그래서 낚시하실 때 항상 안전하게 재밌게 낚시하시면 됩니다. 그리고 뭐 우리 루어어택 티비 많이 사랑해 주시고 우리 루어어택 많이 이용해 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새해 내 먹을 게 없다. 짜장 먹자. 명준이 사러 갔다 짜장 명준.
맛있겠다. 배고파요.
그러니까 밥 먹어야지 이제.
아, 우리 튀김 한번 튀김 먹자.
무슨 튀김?
빙어튀김? 탕수육 소스는?
탕수육 없나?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자, 정현아, 새해인데 자, 한 잔 받아.
아유, 덕담도 해주시더니.
새해 항상 건강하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야, 근데 누가 보면 촉당인 줄 알겠다. 진짜 반주로 먹는 건데 그냥.
와.
이 집이 정말 싸다. 얼마인가 짜장면 삼천 원, 짜장 삼천 원, 짬뽕 사천 원, 이게 제일 비싸. 볶음밥 오천 원.
요새 그런 집 있어요?
됐. 음, 굉장히 맛있습니다. 음, 국물 끝장나냐?
그래요? 국물 한번 먹어보도록.
이거 봐.
소주 마시고 단무지 먹으니까 진짜 맛있네요.
노렸다.
뭐
셀프 노렸나?
디에스엠알.
<laughs>
디에스엠알.
디에스엠알은 뭐고?
디지털. <laughs>
디지털, 디지털 사운드.
더러운 소리.
더러운 소리.
디에스엠알 더러운 소리.
디에스엠알. 아.
속삭여라. 맛있겠죠?
지금
존나 맛있어요.
이상한 거 뭐.
나도 봤다. 에이에스엠알.
짬뽕을 웬디가 맛있게 먹을 거예요. 자, 집중해 주세요. 자, 단무지 소리. 단무지 소리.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자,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그래도 웬디가 와가지고 맛있게 밥 먹고 인사하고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. 우리 새해 인사 생각도 안 하고 있었다. 근데 웬디가 갑자기 그래가지고 우리 깜짝 놀랐다. 우리는 새해 때 인사했거든 벌써 서프라이즈로.
어, 정말요?
응.
어, 그래서 그러니까 진짜 그러니까 해가 지날 때, 음력으로 말고 해가 지날 때 했는데 설날 때를 이런 생각을 안 했는데 네가 오늘 찾아와가지고 깜짝 놀랐다고. 그래서 오늘 또 이렇게 급히 카메라 드네. 채피 아까 위에서 편집하고 가져달라고 해서 왜? 뭐야 이거? 빨리 찍어라 빨리 찍어라.
<laughs> 기분이가 참 좋습니다.
어떠네? 그래도 괜찮지 않나?
<laughs>
네, 괜찮네요.
컨텐츠?
한 편 나왔네 또.
<laughs> 수고했습니다.
다음번에는 다음번에 날 비올 때 와서 고기 낚는 것까지.
고생이 많았어요. <laughs> 콜.
수고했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
고맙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<laughs>